여기 외교관이셨던 아버지를 둔 아들이 있습니다. 아버지는 항상 한국은 경제에 관한 가짜 수치를 만들어내는 나라, 그들의 기술에 대해 듣는 것들을 믿으면 안 된다. 그들은 그저 다른 나라들을 모방하는 나라라고 입버릇처럼 항상 말씀을 하셨다고 하네요. 그런데 어느 날 아들은 월리스 교수의 수업을 듣고 혼란과 충격에 빠지게 되는데요. 어떠한 수업을 듣게 된 걸까요? 안녕하세요. 저는 에드워드 클라크, 영국의 유명한 대학교 학생이에요. 제 작은 방에는 책들로 가득 찬 책상이 놓여 있었어요. 이 책들 대부분은 아버지 헨리 클라크가 선물해 주신 것들이었죠. 아버지는 은퇴한 외교관이세요. 직업 때문에 전 세계를 여행하셨고 여러 나라에 대해 굉장히 강한 의견을 갖고 계셨어요. 제가 어렸을 때부터 아버지는 여행 이야기를 들려주셨죠. 아버지 말씀으로는 일본은 훌륭한 기술을 가진 놀라운 나라고 미국은 세계에서 가장 강력한 나라래요. 하지만 한국. 아버지는 항상 한국은 그저 실제보다 더 나아 보이려고 애쓰는 가난한 나라라고 말씀하셨어요. 한국은 경제에 관한 가짜 수치를 만들어내고 있어. 일요일 저녁 식사 시간마다 아버지는 이렇게 말씀하곤 하셨어요. 그들의 기술에 대해 듣는 것들을 믿지 마. 그들은 그저 다른 나라들을 모방할 뿐이야. 저는 아버지의 말씀을 모두 믿고 있었어요. 믿지 않을 이유가 있었을까요? 아버지는 직접 그 나라들을 눈으로 보신 분이었으니까요. 저는 한국이 세계에서 중요하지 않은 나라라고 생각하며 자랐어요. 오늘은 서둘러야 했어요. 월리스 교수님의 세계 강국의 부상에 관한 수업이 있었거든요. 이 수업은 학기 내내 걱정하고 있었던 수업이었죠. 월리스 교수님은 아버지와 매우 다른 생각을 갖고 계셨어요. 커다란 강의실에 들어서자 오래된 책과 커피 냄새가 코를 자극하고 있었어요. 교수님에게서 멀리 떨어진 뒷자리에 앉았죠. 내가 믿는 것에 도전하는 생각들과는 너무 가까이 있고 싶지 않았거든요. 강의가 시작되고 월리스 교수님은 한국이 미래에 강력한 나라가 되고 있다는 이야기를 시작하셨어요. 저는 살짝 고개를 흔들고 있었죠. 이건 맞을 리가 없었으니까요. 하지만 교수님은 한국의 APR 1400 원자로에 관한 자세한 정보를 보여주셨어요. 사우디아라비아나 아랍에미리트 같은 나라들이 이 한국 기술을 사용하고 있다고 설명해 주셨죠. 이건 단순히 다른 나라들을 모방하는 게 아닙니다. 월리스 교수님은 화면의 숫자와 차트를 가리키며 말씀하고 계셨어요. 한국은 환경 친화적인 방식으로 연료를 관리하는 새로운 해결책을 만들어냈어요. 극한기후 조건에서도 작동하는 시스템을 설계했죠. 이런 성과들은 그들 자신의 연구와 현명한 비즈니스 거래에서 나온 것입니다. 저는 화면을 쳐다보며 혼란스러움을 느끼고 있었어요. 이건 아버지가 말씀해 주신 것과 맞지 않았거든요. 아버지가 틀리셨을까요? 그 생각은 불편하게 다가왔어요. 처음으로 의심이 마음속으로 슬며시 들어오고 있었죠. 수업이 끝나고 캠퍼스를 천천히 걸어가고 있었어요. 가을이 다가오면서 나무들은 색깔을 바꾸기 시작하고 있었죠. 다른 학생들은 제 옆을 서둘러 지나갔지만 저는 생각에 잠겨 있었어요. 한국에 대해 알고 있던 모든 것이 틀릴지도 모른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월리스 교수님의 증거는 명확하고 구체적이었거든요.
그날 저녁 제 방에서 수업 노트를 다시 보고 있었어요. 한국의 기술 수출에 관한 수치들이 보였고 그들의 첨단 원자력 발전소 사진들도 보였죠. 뭔가 이상했어요. 월리스 교수님이 틀렸거나 아버지가 틀리셨거나 아버지가 이렇게 중요한 것에 대해 실수하실 수도 있다는 생각에 속이 꽉 조여드는 느낌이었어요. 핸드폰을 집어들어 지난 크리스마스 때 찍은 아버지와 제 사진을 보고 있었어요. 아버지의 자신감 넘치는 미소, 확신에 찬 눈빛. 아버지는 항상 모든 것에 대해 정확히 알고 계셨죠. 정말 한국에 대해 틀리실 수 있을까요? 아버지께 전화를 걸기로 했어요. 전화를 받으시자 조심스럽게 월리스 교수님이 한국의 기술에 대해 말씀하신 내용을 언급했죠. 학문적인 헛소리야. 아버지는 빠르게 대답하셨어요. 그 교수들은 자기들만의 이론 세계에서 살고 있어. 그들은 실제 상황을 이해하지 못하는 거야. 아버지의 목소리는 너무나 확신에 차 있어서 거의 제 의심을 잊을 뻔했어요. 하지만 수업에서 본 이미지들이 아직도 생생하게 남아 있었죠. 직접 가서 봐야 할 것 같아요. 이 말이 제 입에서 나오자 저도 놀라고 있었어요. 전화 너머로 잠시 침묵이 흐르고 있었죠. 그거 정말 좋은 생각이구나. 아버지가 마침내 대답하셨어요. 내가 내 한국 여행 경비를 댈게. 거기 가서 실제 상황을 관광객들에게 보여주는 것만이 아니라 진짜 모습을 보면 내가 옳았다는 걸 이해하게 될 거야. 전화를 끊으며 흥분과 걱정이 뒤섞인 기분을 느끼고 있었어요. 이 여행은 아버지의 말씀이 옳다는 것을 증명하거나 제가 믿고 있는 모든 것을 바꾸게 될 거예요. 어느 쪽이든 제 편안한 확신의 세계가 도전받게 될 거라는 걸 알고 있었죠. 창밖을 내다보니 아래로 캠퍼스가 보였어요. 학생들이 수백 년 동안 사람들이 공부해온 고풍스러운 건물들 사이를 걸어가고 있었죠. 한국에서 이 역사적인 교정이 가르쳐주지 못한 어떤 것을 배우게 될까요? 해가 지면서 이 질문이 제 머릿속에 맴돌고 있었어요. 그것은 제 평범한 세계의 끝과 새로운 무언가의 모험의 시작을 알리고 있었죠. 햄프셔에 있는 아버지의 크고 오래된 집 앞에 서 있었어요. 오후 햇살이 문의 놋쇠 손잡이를 반짝이게 하고 있었죠. 노크하기 전에 깊게 숨을 들이쉬었어요. 주말을 보내려고 집에 왔지만 머릿속은 여전히 월리스 교수님의 한국에 관한 강의로 가득 차 있었어요. 아버지의 집은 항상 같은 냄새가 나요. 오래된 책, 목재 광택제, 그리고 아버지가 마시는 특별한 차 냄새가 섞여 있었죠. 이 익숙한 냄새는 보통 안정감을 주지만 오늘은 혼란스러움을 느끼게 했어요. 서로 맞지 않는 두 가지 생각을 머릿속에 담고 있었거든요. 저녁 식사 시간 아버지는 자신의 특기인 로스트 비프를 내놓으셨어요. 식당은 어두운 목재벽과 우리를 지켜보는 가족 사진들로 따뜻한 분위기를 자아내고 있었죠. 테이블 위에 커다란 샹들리에가 모든 것에 부드러운 빛을 드리우고 있었어요. 조심스럽게 한국의 기술에 대해 배운 내용을 꺼냈죠. 아버지는 즉시 파리를 쫓아내듯 손을 흔드셨어요. 모두 헛소리라고 말씀하셨죠. 손을 움직이실 때 결혼 반지가 빛을 받아 반짝이고 있었어요. 아버지는 직접 눈으로 이 나라들을 보셨다고 설명하셨어요.
아버지 말씀으로는 한국이 수도에 멋진 건물들을 몇 개 지었을지 모르지만 그건 다 보여주기식이라는 거예요. 그 뒤에는 후진국이 있을 뿐이라고 하셨죠. 아버지의 목소리는 너무나 자신감에 차 있었어요. 고기를 자르는 방식, 와인을 홀짝이는 방식. 아버지의 모든 것은 자신이 옳다고 절대적으로 확신하는 사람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었죠. 저도 모르게 고개를 끄덕이고 있었어요. 아버지와 논쟁하는 것보다 동의하는 게 더 쉬웠거든요. 이 익숙한 방의 따뜻함이 담요처럼 저를 감싸고 있는 것 같았고 새로운 생각을 붙잡기 어렵게 만들고 있었어요. 내가 직접 가서 봐야 해. 아버지가 말씀하셔서 놀랐어요. 내가 여행 비용을 댈게. 관광지 너머를 보면 내가 계속 옳았다는 걸 이해하게 될 거야. 아버지의 도전이 저를 긴장시키고 있었어요. 정말 자신이 옳다고 확신하시는 걸까요? 아니면 저를 시험하고 계신 걸까요? 어느 쪽이든 저는 아버지에게 동의하며 우리가 공유하는 세계관으로 다시 미끄러져 들어가는 저 자신을 발견했어요. 평생 믿어왔던 모든 것에 의문을 제기하는 것보다 그게 더 안전하게 느껴졌거든요. 그날 밤 예전 제 침실에서 잠을 이루지 못하고 있었어요. 달빛이 창문을 통해 비춰 벽에 그림자를 드리우고 있었죠. 노트북을 열고 월리스 교수님 수업 노트를 다시 살펴봤어요. 숫자와 사실들이 너무나 명확해 보였죠. 이 모든 증거가 정말 틀릴 수 있을까요? 월요일에 대학으로 돌아왔을 때 월리스 교수님 사무실로 향하고 있는 자신을 발견했어요. 계획한 건 아니었어요. 그냥 발이 저를 그곳으로 데려갔죠. 문은 열려 있었고 안에는 책장으로 가득 찬 벽이 보였어요. 모든 선반 위에는 세계 각국에서 온 작은 물건들이 놓여 있었는데 그 중에는 한국에서 온 물건들도 여러 개 있었죠. 오후 햇살이 창문을 통해 들어와 공기 중에 먼지 입자들이 춤추게 하고 있었어요. 월리스 교수님은 저를 보고 미소 지으며 고개를 들었죠. 찾아올 거라 생각했어요. 에드워드 교수님이 마치 예상했다는 듯이 말씀하셨어요. 제 혼란이 그렇게 눈에 띄는 줄 몰랐어요. 다음 1시간 동안 교수님은 제 모든 질문에 인내심을 갖고 답해 주셨어요. 한국의 기술적 발전에 대한 더 많은 증거를 보여주셨죠. 최근 한국 연구 여행에서 찍은 사진들이 있었고 각각을 자세히 설명해 주셨어요. 교수님의 사무실은 아버지의 집과는 다른 느낌이었어요. 전통과 오래된 확신의 무게 대신 호기심과 발견의 감각이 느껴졌죠. 세계 각국에서 온 책과 물건들이 제가 진정으로 이해해 본 적 없는 장소들의 이야기를 속삭이는 것 같았어요. 내 말만 믿지 말고 월리스 교수님이 제 질문에 대답한 후 말씀하셨어요. 사실 아버지의 제안이 좋은 거예요. 직접 가서 한국을 보세요. 교수님은 잠시 멈추고 저를 자세히 바라보고 계셨어요. 하지만 새로운 눈으로 보려고 해보세요. 아버지가 주신 생각으로만 보지 말고요. 말씀하시면서 교수님은 제 여행 전에 읽어볼 책 목록을 적어주셨어요. 종이 위에 깔끔하고 작은 글씨로 적고 계셨죠. 책상 위에 작은 한국 국기가 보였어요. 아마도 그들의 원자로 중 하나인 듯한 작은 모형 옆에 놓여 있었죠.
대부분의 사람들은 보고 싶은 것만 봐요. 교수님이 계속 말씀하셨어요. 세상에서 가장 어려운 일은 익숙한 것을 새롭게 바라보는 거죠. 독서 목록을 손에 들고 새로운 생각을 머릿속에 담은 채 사무실을 나왔어요. 아직 무엇을 믿어야 할지 확신이 서지 않았지만 처음으로 항상 진실이라고 생각해왔던 것에 의문을 제기할 의향이 생겼어요. 캠퍼스를 가로질러 걸어가는 동안 지는 해가 오래된 석조 건물들을 황금빛으로 물들이고 있었어요. 다른 학생들이 제 내적 갈등을 알지 못한 채 이야기하고 웃으며 지나가고 있었죠. 월리스 교수님에게서 멘토를 찾았다는 걸 깨달았어요. 단지 자신의 생각을 받아들이길 원하는 것이 아니라 제가 스스로 진실을 발견하길 원하는 사람이었죠. 그날 밤 한국 여행을 예약하기 시작했어요. 서울의 스카이라인을 보여주는 웹사이트를 클릭하면서 흥분과 두려움을 동시에 느끼고 있었죠. 내가 믿는 모든 것이 틀리다면 어떡하지? 아버지가 틀리다면? 이 질문들은 위험하면서도 짜릿하게 느껴지고 있었어요. 월리스 교수님이 하신 말씀, 새로운 눈으로 보라는 말이 생각났어요. 한국에 갈 때 판단 없이 바라보려고 노력하기로 했어요. 정말로 거기에 있는 것을 내가 보길 기대하는 것이 아니라 실제로 있는 것을 보려고 노력할 거예요. 간단한 약속이었지만 그 약속을 하는 것이 오랜만에 제 스스로 내린 첫 번째 진정한 선택처럼 느껴지고 있었어요. 인천국제공항에서 비행기에서 내리며 처음으로 한국 땅을 밟고 있었어요. 아버지가 옆에서 걸으시는데 표정이 진지하고 경계하는 듯 했죠. 공항은 저를 바로 놀라게 했어요. 너무 크고 깨끗하고 런던의 히드로 공항보다 더 현대적이었거든요. 로봇들이 돌아다니며 승객들을 돕고 있었어요. 도처에 있는 화면들이 여러 언어로 정보를 보여주고 있었죠. 빠른 컴퓨터와 지문 스캐너 덕분에 입국 절차는 단 몇 분밖에 걸리지 않았어요. 아버지는 살짝 찡그리고 계셨어요. 공항은 항상 오해의 소지가 있다고 중얼거리셨죠. 방문객들에게 인상을 주려고 국가들이 많은 돈을 쓴다고 하셨어요. 공항을 벗어나면 진짜 한국은 다를 거라고 말씀하셨죠. 하지만 서울로 가는 기차를 타면서도 아버지가 말씀해 주신 것과 맞지 않는 것들을 계속 보고 있었어요. 기차는 조용하고 부드럽게 달리고 정확히 시간을 지켰어요. 빠른 인터넷이 있어서 여행 내내 완벽하게 작동하고 있었죠. 런던에서는 기차의 인터넷이 아예 작동하지 않는 경우가 많은데 여기서는 아무 문제 없이 대학 친구들과 영상통화를 할 수 있었어요. 창밖을 내다보니 높은 건물들, 깨끗한 거리, 그리고 빠르게 걸어가는 사람들이 보였어요. 모든 것이 체계적이고 현대적으로 보이고 있었죠. 아버지는 제 옆에서 뻣뻣하게 앉아 계셨어요. 아버지도 놀라셨다는 걸 알 수 있었지만 말씀하지는 않으셨어요. 현지 지역을 볼 때까지 기다려보자 아버지가 조용히 말씀하셨어요. 관광객이 많은 주요 지역만 보지 말고. 호텔에 체크인했는데 짐을 나르는 로봇들이 있고 열쇠 대신 얼굴 인식으로 문이 열리고 있었어요. 아버지는 계속해서 문제나 실수를 찾으려고 하셨지만 모든 것이 완벽하게 작동하고 있었죠. 다음날 현지 시장을 방문했어요.
아버지의 이야기에 따르면 더럽고 붐비고 구식이어야 했어요. 하지만 우리가 발견한 건 깨끗한 장소였고 가장 작은 음식 가판대조차 디지털 결제 시스템을 사용하고 있었어요. 채소를 파는 할머니는 태블릿 컴퓨터로 판매를 기록하고 계셨죠. 젊은 사람들은 터치스크린 키오스크에서 주문하고 있었는데 음식을 선택하고 한 번에 결제할 수 있게 해주고 있었어요. 아버지는 날이 갈수록 더 조용해지고 계셨어요. 계속해서 기억하고 있던 가난하고 발전되지 않은 한국을 찾고 계셨지만 어디에서도 찾을 수 없었죠. 뭔가 비판적인 말씀을 하실 때 이제는 자신감이 덜한 것이 느껴졌어요. 셋째 날 우리는 서울 밖으로 여행해서 작은 도시와 마을들을 방문했어요. 아버지는 거기서 진짜 한국을 찾을 거라고 확신하고 계셨어요. 아버지가 묘사했던 후진적인 곳을 말이죠. 하지만 이런 작은 곳들에서도 같은 수준의 기술과 조직력을 보고 있었어요. 한 작은 마을에서는 할머니가 복잡한 디지털 키오스크를 사용해 쉽게 음식을 주문하고 결제하는 모습을 지켜봤어요. 영국에서는 많은 노인들이 훨씬 간단한 기계조차 다루기 어려워하는데 말이죠. 이 기간 동안 아버지는 제 여정에서 일종의 반대자가 되고 있었어요. 저를 해치려고 해서가 아니라 제가 의문을 갖기 시작한 오래된 생각들을 대표하고 계셨기 때문이에요. 아버지가 말씀해 주신 것과 맞지 않는 것을 볼 때마다 우리 사이에 조용한 긴장감이 흐르고 있었죠. 가장 큰 시험은 여행 일주일째에 왔어요. 월리스 교수님이 수업 시간에 이야기했던 APR 1400 원자로를 만드는 원자력 연구시설을 방문했거든요. 건물은 엄청나게 크고 첨단 장비로 가득 차 있었어요. 흰 가운을 입은 기술자들이 모형을 보여주며 그들의 작업을 설명하고 있었죠. 한 기술자는 이제 사우디아라비아와 아랍에미리트에서 그들의 원자로 설계를 사용하고 있다고 설명했어요. 이 나라들이 프랑스, 일본, 미국의 기술보다 한국 기술을 선택한 이유는 더 발전되었고 비용이 적게 들기 때문이었대요. 그 기술자는 자세한 도표를 보여주며 그들의 설계가 어떻게 다르고 더 좋은지 설명하고 있었어요. 이 설명을 듣는 동안 아버지를 바라봤어요. 처음으로 아버지 얼굴에 의심이 보였어요. 몇 가지 질문을 하시면서 기술자가 말하는 내용의 결함을 찾으려고 하셨지만 답변은 명확하고 이해가 됐어요. 그날 저녁 우리는 호텔 발코니에 서서 서울을 내려다보고 있었어요. 도시가 우리 앞에 펼쳐져 있었고 불빛이 한강에 반사되고 있었죠. 건물들은 하늘을 향해 뻗어 있었고 교통은 넓은 거리를 따라 부드럽게 흐르고 있었어요. 디지털 광고판들이 밝은 색상으로 빛나고 있었죠. 모든 것이 에너지와 목적으로 가득 차 있었어요. 제가 예상했던 것과 다르네요. 긴 침묵을 깨고 마침내 말했어요. 아버지는 바로 대답하지 않으셨어요. 발코니 난간을 꽉 잡고 도시를 바라보고 계셨죠. 세상은 변하는 법이지 마침내 말씀하셨어요. 아버지의 목소리가 갑자기 더 늙어 보이는 것 같았어요. 내가 알았던 한국은 매우 달랐어. 이 순간 저는 완전히 경계를 넘어섰다는 걸 깨달았어요. 예전에 믿었던 것으로 돌아갈 수 없었어요. 증거가 바로 제 앞에 있었고 무시할 수 없었죠. 한국은 아버지가 묘사한 후진국이 아니었어요.
현대적이고 혁신적이며 여러 면에서 영국보다 더 발전되어 있었어요. 이 깨달음은 모든 것을 바꿔놓고 있었어요. 아버지가 한국에 대해 틀리셨다면 다른 어떤 것에 대해서도 틀리실 수 있지 않을까요? 제가 의문 없이 받아들인 다른 생각들은 무엇일까요? 이 생각은 무섭기도 하고 흥미롭기도 했어요. 마치 새로운 세계의 가장자리에 서 있는 것 같았어요. 다른 사람의 이야기를 통해서가 아니라 제 눈으로 직접 볼 필요가 있는 세계 말이에요. 서울 위로 밤이 내리면서 제 여정이 진정으로 시작되었다는 걸 알고 있었어요. 예전 믿음의 편안한 확신은 사라졌어요. 이제 세상을 있는 그대로 보는 것, 말해진 대로가 아니라 실제로 있는 그대로 보는 것에 따르는 시험들을 마주해야 했어요. 여행이 2주차로 접어들면서 아버지와 저 사이의 긴장감은 더 커지고 있었어요. 우리는 전통 한국 식당에서 서로 마주보고 앉아 있었죠. 우리 사이에 있는 뜨거운 국에서 김이 피어오르고 있었어요. 아버지의 얼굴은 제가 지금까지 본 것 중 가장 좌절한 표정을 짓고 계셨어요. 음식 냄새가 정말 좋았는데도 거의 손을 대지 않고 계셨죠. 오늘 우리는 큰 기술 전시회를 방문할 예정이었어요. 이 순간은 제가 기대하면서도 두려워하던 순간이었죠. 마치 깊고 어두운 동굴로 걸어가는 느낌이었어요. 그곳에서 제 가장 큰 두려움, 제가 믿어왔던 모든 것이 틀릴지도 모른다는 두려움을 마주해야 했으니까요. 전시장은 엄청나게 크고 전 세계에서 온 사람들로 가득 차 있었어요. 밝은 조명이 최신 기술을 보여주는 전시물들을 비추고 있었죠. 수술을 할 수 있는 로봇, 스스로 운전하는 자동차, 종이처럼 접히는 휴대폰들이 있었어요. 가장 인상적인 점은 이것들이 단순한 아이디어가 아니라 이미 한국에서 사용되고 있는 실제 제품이라는 거였어요. 우리는 천천히 인파 속을 걸어가고 있었어요. 아버지는 더 이상 무시하는 듯한 말씀을 하지 않고 계셨어요. 대신에 조용하셨는데 이게 더 놀라웠죠. 말씀하실 때는 목소리가 달라 보였어요. 덜 확신에 차 있었죠. 인상적이군. 모든 것이 컴퓨터로 연결된 스마트 도시 모형을 보면서 아버지가 인정하셨어요. 하지만 이게 얼마나 지속될지는 모르지. 오후에는 한국의 원자력 기술에 관한 특별 프레젠테이션에 참석했어요. 방은 메인홀보다 시원했고 의자들은 큰 스크린을 향해 깔끔하게 줄지어 놓여 있었어요. 발표자는 전 세계 프로젝트에서 일한 경험이 있는 한국인 엔지니어였어요. 그녀는 APR 1400 원자로 월리스 교수님이 수업 시간에 이야기했던 바로 그것. 가 프랑스와 일본 설계를 제치고 계약을 따냈다고 설명하고 있었어요. 그녀는 사우디아라비아와 아랍에미리트의 실제 프로젝트 데이터와 사진을 보여주고 있었어요. 한국 설계가 어떻게 경쟁사보다 더 안전하고 효율적이며 비용이 적게 드는지 설명했어요. 국제적인 상과 인정은 실제였어요. 가동 중인 발전소들도 실제였고요. 그녀가 말한 모든 것은 명확한 증거로 뒷받침되고 있었어요. 아버지를 힐끗 쳐다봤어요. 얼굴이 창백해지셨어요. 의자 팔걸이를 너무 꽉 잡고 계셔서 손마디가 하얗게 변해 있었어요. 처음으로 아버지가 정말로 충격을 받으셨다는 걸 볼 수 있었어요. 아버지의 세계관이 눈앞에서 무너져 내리고 있었죠.
프레젠테이션을 마치고 나갈 때 아버지는 갑자기 붐비는 전시장 한가운데서 걸음을 멈추셨어요. 사람들은 마치 시냇물이 바위를 돌아가듯 우리 주변으로 흐르고 있었죠. 아버지 얼굴이 상기되어 보여서 걱정이 됐어요. 괜찮으세요? 아버지의 팔을 만지며 물었어요. 신선한 공기가 필요하구나. 아버지의 목소리가 긴장된 것처럼 들렸어요. 우리는 도시가 내려다 보이는 전시장 밖 벤치를 찾았어요. 늦은 오후에 햇살이 땅 위로 긴 그림자를 드리우고 있었죠. 몇 분 동안 침묵 속에 앉아 있었어요. 교통소리와 지나가는 사람들의 발자국 소리가 공기를 채우고 있었어요. 마침내 아버지가 말씀하셨어요. 목소리는 조용했어요. 마치 혼잣말을 하는 것처럼 들렸죠. 내가 마지막으로 여기 온 건 1980년대였어. 아버지가 말씀하셨어요. 그때 얼마나 달랐는지 너는 상상도 못할 거야. 내가 알던 한국은. 아버지는 문장을 끝내지 못하셨어요. 제가 대신 마무리했죠. 아버지가 알던 한국은 더 이상 존재하지 않아요. 부드럽게 말했어요. 그리고 아마 수십 년 동안 그랬을 거예요. 아버지는 자신의 손을 내려다 보셨어요. 갑자기 더 늙어 보였어요. 전에 눈치채지 못했던 주름이 더 많이 있는 것 같았어요. 내 전체 경력이 말을 시작하셨다가 멈추셨어요. 내가 믿었던 모든 것이. 이게 제 여정에서 가장 힘든 부분이었어요. 제가 진실을 보는 것뿐만 아니라 아버지가 그것과 씨름하는 모습을 지켜보는 것도요. 사랑하고 존경하는 사람이 그렇게 오랫동안 틀렸다는 사실을 마주하는 모습을 보는 건 고통스러웠어요. 마치 누군가가 균형을 잃는 모습을 보면서도 잡아줄 수 없는 것 같았어요. 아버지를 위로하고 싶은 마음과 정직하게 말해야 할 필요성 사이에서 갈등하고 있었어요. 월리스 교수님이 열린 눈으로 보는 것에 대해 말씀하신 게 생각났어요. 세상을 우리가 바라는 대로가 아니라 실제로 있는 그대로 보는 것에 대해서요. 내가 모든 해 동안 틀렸던 걸까? 아버지가 속삭임보다 약간 큰 목소리로 물으셨어요. 그 질문이 우리 사이에 맴돌고 있었어요. 이제 한국에 관한 것만이 아니었어요. 우리가 세상을 어떻게 보는지, 어떻게 믿음을 형성하는지, 그리고 명확한 증거에 직면했을 때조차 그것을 바꾸는 것이 얼마나 어려운지에 관한 것이었어요. 대답하기 전에 신중하게 생각했어요. 더 상처를 주고 싶지 않았지만 더 이상 가장할 수도 없었거든요. 우리 둘 다 그랬던 것 같아요. 마침내 대답했어요. 그리고 그건 괜찮아요. 우리는 지금 배우고 있잖아요. 아버지가 천천히 고개를 끄덕이셨어요. 제가 어린아이였을 때 이후로 처음으로 아버지를 명확하게 보고 있다는 느낌이 들었어요. 모든 것을 아는 인물로서가 아니라 실수를 할 수 있고 낡은 생각을 너무 오래 붙들 수 있으며 변화를 받아들이는데 어려움을 겪을 수 있는 인간으로서요. 해가 도시 위로 지면서 주변 건물들의 주황빛빛을 드리우고 있을 때 이것이 제 시련이라는 걸 깨달았어요. 아버지가 틀렸다는 것을 증명하거나 제가 옳다는 것을 증명하는 게 아니었어요. 진실이 불편할 때조차 내가 알고 있다고 생각했던 모든 것에 의문을 제기해야 할 때조차 그 진실을 볼 용기를 갖는 것에 관한 거였어요.
우리는 대부분 침묵 속에서 호텔로 걸어갔어요. 둘 다 자신의 생각에 잠겨 있었죠. 도시의 불빛이 우리 주변에서 켜지고 있었어요. 밝고 현대적이었죠. 한국은 우리의 개인적인 깨달음에 상관없이 계속 앞으로 나아가고 있었어요. 하지만 우리에게, 특히 저에게 아무것도 다시는 예전과 같지 않을 거예요. 한국에서의 마지막 아침이 밝았어요. 호텔 커튼 사이로 밝은 햇살이 쏟아져 들어오고 있었죠. 조심스럽게 가방을 꾸리고 있었어요. 기념품과 책들을 안에 넣고 있었죠. 한 엔지니어가 준 APR 1400 원자로 작은 모형과 대학 친구들을 위한 한국 과자들, 그리고 한국 기술에 관한 책 몇 권이 있었어요. 하지만 제가 집으로 가져가는 가장 중요한 것들은 가방에 넣을 수 없는 것들이었어요. 새로운 이해와 바뀐 관점이었죠. 아버지는 이제 더 조용해지셨어요. 제가 본 중에 가장 생각에 잠겨 계셨죠. 호텔 레스토랑에서 아침 식사를 하는 동안 아버지가 월리스 교수님의 수업에 대해 물어보셔서 놀랐어요. 제 강의 노트를 보고 싶어 하셨죠. 이 작은 질문이 큰 변화를 보여주고 있었어요. 여행 전에 아버지라면 자신이 동의하지 않는 수업의 노트를 보자고 절대 하지 않으셨을 거예요. 우리가 여기서 본 것들에 대해 생각하고 있었어. 커피를 저으며 아버지가 말씀하셨어요. 아침 햇살이 움직이는 은색 숟가락에 반짝이고 있었죠. 아마도 내 옛날 보고서들이 완전히 정확하지 않았을지도 몰라. 어쩌면 내가 찾고 싶었던 것만 봤을 수도 있어. 이 작은 고백이 획기적으로 느껴졌어요. 자신을 의심해 본 적 없는 아버지가 이제 자신이 틀렸을 수도 있다고 생각하고 계셨어요. 완전히 바뀐 건 아니었어요. 우리가 본 특정 것들에 대해 여전히 비판적인 말씀을 하시기도 했어요. 하지만 목소리에서 절대적인 확신은 사라졌어요. 택시를 타고 인천국제공항으로 향했어요. 운전기사님은 실시간 교통 상황을 보여주고 자동으로 가장 빠른 경로를 선택하는 내비게이션 시스템을 사용하고 있었어요. 한국 곳곳에 있는 기술의 또 다른 작은 예시였죠. 아버지는 2주 전에는 무시했을 화면을 관심있게 지켜보고 계셨어요. 비행기가 이륙하면서 작은 창문으로 아래 한국을 내려다보고 있었어요. 아래 땅이 점점 작아지고 있었죠. 산, 도시, 해안선이 모두 조각보처럼 된 모양으로 변하고 있었어요. 육체적으로는 영국으로 돌아가고 있었지만 마음속으로는 절대 예전의 생각 방식으로 돌아갈 수 없었어요. 아버지가 모든 것을 알고 계시고 제가 그저 그분을 믿었던 편안한 세계는 영원히 사라졌어요. 긴 비행 동안 비행기의 인터넷을 이용해 월리스 교수님께 이메일을 쓰고 있었어요. 우리의 경험에 대해 알려드리고 제 편견을 넘어볼 수 있게 도전해 주신 것에 감사드리는 내용이었죠. 아버지는 가끔 제 화면을 힐끗 보셨지만 아무 말씀도 하지 않으셨어요. 마침내 이메일을 보냈을 때 아버지는 살짝 고개를 끄덕이셨어요. 내 교수님은 사려 깊은 분 같구나, 아버지가 말씀하셨어요.
언젠가 만나보고 싶을지도 모르겠다. 다른 생각을 가진 사람의 말을 들어보겠다는 이 작은 제안이 얼마나 많은 것이 바뀌었는지 보여주고 있었어요. 완전한 변화는 아니었지만 시작이었어요. 영국으로 돌아왔을 때 모든 것이 같아 보였지만 느낌은 달랐어요. 제 대학의 오래된 건물들은 여전히 수백 년 동안 그래왔던 것처럼 서 있었어요. 기숙사 방도 제가 떠났을 때와 정확히 같았죠. 하지만 2주 전에 떠났던 제가 아니었어요. 월리스 교수님의 다음 수업에서 뒤에 숨는 대신 앞줄에 앉았어요. 놀랍게도 아버지가 저와 함께 오셨어요. 월리스 교수님이 기술 혁신과 세계 힘의 변화에 대해 말씀하시는 동안 조용히 앉아서 노트를 하고 계셨죠. 수업 후 두 분은 만나서 발전에 관한 다양한 관점에 대해 존중하는 대화를 나누셨어요. 나중에 우리가 함께 캠퍼스를 걸으면서 아버지는 여행 전에는 불가능했을 고백을 하셨어요. 나는 여전히 한국의 성장에 관한 일부 보고서가 과장되었을 수 있다고 생각해. 가을 낙엽이 우리 발밑에서 바스락거리는 소리를 내며 아버지가 말씀하셨어요. 하지만 더 이상 그들의 성취를 완전히 무시할 수는 없어. 내가 옛날 관찰에 매달려 있는 동안 세상은 변했어. 이것이 제 여정의 진정한 보상이었어요. 단지 한국에 대한 새로운 지식이 아니라 새로운 생각 방식이었죠. 우리가 믿는 것에 의문을 제기하고 우리 눈으로 직접 증거를 찾아보고 사실이 우리가 틀렸다는 것을 보여줄 때 기꺼이 생각을 바꿀 수 있어야 한다는 것을 배웠어요. 월리스 교수님의 수업 최종 과제로 기술이 국가 간 힘의 균형을 어떻게 바꾸는지에 대해 글을 썼어요. 한국을 주요 예시로 사용했죠. 우리가 본 사실들에 대해서만 쓴 것이 아니라 사람들이 그들의 믿음과 모순되는 증거를 볼 때도 왜 그들의 믿음을 바꾸기 어려운지에 대해서도 썼어요. 아버지는 제가 제출하기 전에 제 논문을 읽어보셨어요. 제 결론을 바꾸려 하지 않고 제 주장을 더 강하게 만드는 방법을 제안해 주셨어요. 우리의 관계는 제가 단순히 아버지의 의견을 수용하는 것에서 서로의 생각을 존중하고 함께 배우는 것으로 바뀌었어요. 한국에서 제가 가져온 가장 큰 보물은 기념품이나 심지어 한국 기술에 대한 특정 지식이 아니었어요. 그것은 지혜가 우리가 알고 있다고 생각하는 것에 의문을 제기하는 것, 다른 사람의 이야기를 통해서가 아니라 우리 자신의 눈으로 보는 것, 그리고 우리가 틀렸을 때 인정할 수 있을 만큼 용감한 것에서 온다는 이해였어요. 제 미래를 바라보면서 저는 이 교훈을 소중한 선물처럼 간직하고 있어요. 한국으로의 여행은 아버지의 말이 옳다는 것을 증명하기 위한 도전으로 시작되었지만 진실을 찾는 것이 옳다는 것보다 더 중요하다는 것을 우리 둘 다에게 가르쳐주며 끝났어요. 때로는 가장 어려운 여행이 먼 곳으로 가는 것이 아니라 새로운 사고방식으로 가는 것이죠. 그리고 이러한 여행은 어떤 육체적인 여행보다 우리를 더 깊이 변화시킬 수 있어요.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오늘의 사연 재미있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릴게요.